안녕하세요, 렉스입니다. 요 근래에 구매한 그라인더인데 동청이라고 튼튼하고 마감도 괜찮고 그리고 힘도 그냥 쓸만해요. 그냥 가정에서 쓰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냥. 구매한 계기는 속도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스위치가 저는 중간에 있는 것보다 좌측에 있는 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거의 한 손으로 다 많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좌측에 있는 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제일 좋은 장점은 속도 조절이겠죠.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한번 해볼까요? 한번 속도 어느 정도 힘인지. 우선은 1단, 그리고 2단, 그리고 3단, 그리고 4단, 그리고 5단, 6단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맥시멈 바로 가겠습니다. 맥시멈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힘은 좀 약하네요. 근데 가정에서 쓰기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에는 스틸포스가 조금 더 가볍더라고요, 이게. 요거는 무게감이 있는데 남자 성인이 들기는 그냥 괜찮아요, 그냥 느낌이. 그리고 그립감 같은 경우도 손이 그렇게 작지 않는 이상은 그냥 나쁘지 않다. 괜찮다. 한번 테스트로 다 엄나무 한번 잘라볼게요, 엄나무. 요즘에 요거에 꽂혀가지고 이거 한약재로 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게. 삼계탕에 넣어서 먹어도 구수하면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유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잘라볼게요.
지금 맥시멈보다 잘라봤고요. 힘은 확실히 스틸. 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는 분배기입니다. 잘 잘라질지 모르겠는데 잘라보겠습니다. 우선 날 좀 교체 좀 하고 교체하고 좀 잘라보겠습니다. 어디를 잘라볼까? 한번 잘라볼까요? 속도는 바로 맥시멈 들어가겠습니다. 어떨지, 너는 어떨지. 잠깐만. 희한하네. 아니, 의외로 다 괜찮네, 이거. 괜찮네. 괜찮은데요, 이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 괜찮은데? 아니, 사용해보니까 가정에서 쓰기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오. 힘도 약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써보니까 그냥 괜찮네요. 괜찮다. 괜찮아. 아니, 내구성만 갖춰지면 사용도 오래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생각보다 진동도 없고 발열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요 근래 가성비 괜찮은 그라인더 구매하려고 그라인더를 되게 많이 갈고 교체를 했거든요. 근데 괜찮네요, 동청. 나쁘지 않네요. 괜찮은데? 좋아요, 구독, 사랑합니다.